오늘은 홈카페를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요즘 집에서 커피를 즐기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임정용 바리스타, 고유리 바리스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간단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잠실에 있는 리에스프레소 커피학원의 부원장을 맡고 있는 고유리 바리스타라고 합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되게 어색한. <laughs> 안녕하세요. 바리스타 임종명입니다. 제2회 한국 바리스타 챔피언십 우승을 하면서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커피 프린스 1호점의 윤은혜 씨하고 공유 씨 선생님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고요. 커피 메뉴 개발이나 제품 개발, 그리고 후배 양성을 하고 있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홈카페 주제를 이야기하기 전에요, 두 분께 먼저 간단한 질문을 먼저 드릴 것 같은데요. 스페셜티 커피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페셜티 커피는요, 쉽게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평소에 즐기는 커피의 맛, 쓴맛, 단맛, 고소한 맛, 신맛, 이런 맛 이상의 특별한 향미를 가지고 있는 커피들을 말하는데요. 커피 전문가들이 그 커피의 맛을 보고 조금 더 다채로운 풍미를 가지고 있는 것들에 높은 점수를 부여하고 그것들에 대한 등급을 매겨서 스페셜티 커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질문을 드린 이유는 작년에 이제 블루보틀이 이제 한국에 상륙하면서 이제 블루보틀이 추구하는 커피 방향이 스페셜티 카페고요. 또 이전에는 스타벅스가 리저브 카페를 만들면서 저에게 이제 스페셜티 커피를 저희한테 제공을 했었는데요. 두 분께서 판단하시기에 정말 일반인이 예상한 대로 블루보틀은 씩씩퍼처럼 되고 결국은 스타벅스 리저브가 그 자리도 이제 영원한 승자로 남을 것 같다는 일반인들의 예상을 하고 있는데 두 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일단은 꼭 스페셜티 커피 시장이라 그래서 스타벅스 리저브 또는 블루보틀만 가지고 이야기하기에는 한쪽으로 몰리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한국의 커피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를 조금 알면 이해도가 좀 생겨요. 우리 지금은 이렇게 큰 이 종이컵에 커피를 마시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시장은 사실 우리 문화가 아니었거든요. 이제 어떤 특징적인 커피, 조금 더 맛있는 커피들을 먹기 위한 방법적으로 스페셜티 커피가 등장을 했고, 사람들이 좀 좋아하고 열광하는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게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근데 중요한 건 유럽의 커피 문화가 미국으로 전파되면서 조금 더 손쉽게 먹는 방법 또는 여러 가지 섞여져서 이제 커피들이 만들어졌는데, 지금 4세대 4웨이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런 커피들이 이제 우리한테 온 거죠. 근데 문제점은 뭐냐면 비용은 비싸졌어요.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비용은 더 비싸졌고 굉장히 다양해졌는데 그 중간에 사이클이 굉장히 다양한 사이클을 제가 경험을 했어요. 근데 이미 시장은 더 커졌고 소비자들한테는 다양성이라는 게 생겼어요. 문제는 블루보틀이나 최근에 스페셜티 커피라는 브랜드들은 비싼 가격만 내세우지 실제로 좋은 콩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걸 참고 먹어야 될 정도로 좋은 건지라는 의문을 계속 갖고 있는 거죠. 지불한 만큼에 대한 커피 맛, 서비스, 이 환경을 제대로 제공하지 못하는 부분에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보고요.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소비자의 성향, 가격, 그 환경 여러 가지를 꾸준히 조사하고 계속 반복해서 실수하는 것들을 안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데, 블루보틀은 잠깐의 그 경험을 가지고 한국에 진출했을 때 한국 사람들이 성향이 어떻고 한국 사람들이 어떤 음식을 먹고 그 이후에 어떤 커피를 먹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들의 그냥 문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만 계속 해주다 보니까 사실 한국 사람들한테는 점점 잊혀져가는 브랜드가 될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네.
제 생각도 임종명 바리스타님이랑 비슷한데요.
생각은 어떠세요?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의 성향을 잘 알고 있는 게 스타벅스 리저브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블루보틀의 커피들도 20대, 30대 젊은 사람들을 타겟으로 본다면 분명히 승산이 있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중장년층이 조금 더 커피를 더 많이 접했다고 봤을 때 스타벅스 리저브가 더 입맛에 가깝다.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입맛을 잘 알고 더 맛있게 만들어내는 스타벅스 리저브가 더 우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보시고요.
참고로 저는 블루보틀 커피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본격적으로 홈 카페에 대한 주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저희가 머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커피 머신이 가장 핵심적인 구성 요소일 것 같은데 머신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좀 선택하면 좋으실까요?
네.
커피를 선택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먹을 거냐에 대한 부분. 밖에서 먹는 기준이 그 비율이 많은지 집에서 먹는 커피 섭취 비율이 많은지를 일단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직접 분쇄해서 직접 커피를 담고 추출하는 저희 바리스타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네네. 네네.
귀찮죠.
그래서 만약에 귀찮지 않고 조금 내가 활동적이다, 맛있는 커피를 좀 난 집에서도 먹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분쇄할 수 있는 그라인더와 반자동 머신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버튼 누르면 나오는 거, 그래도 커피 맛을 좀 다양하게 낼 수 있는 커피를 좀 그래도 난 요거까지는 포기 못해 라고 하시면 커피 분쇄기가 달려있는 자동 머신을 좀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난 이것도 싫다, 그냥 편했으면 좋겠어, 소포장 하나씩 개별 포장되어 있는 그런 커피 또는 머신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사람들이 에스프레소 머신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수동, 반자동, 그리고 전자동 이렇게 크게 한 세 가지로 있는데 세 가지 머신에 대해서 어떤 설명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일단 수동, 반자동, 자동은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수동은 가마솥밥이고요. 반자동은 말하는 밥통이고요. 전자동은 그냥 즉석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내가 변수를 두고 재미있게 커피를 만들겠다 그러면 이제 수동이나 반자동 같은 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편하게 먹겠다 하시면 즉석밥인 자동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동 머신에 비해 전자동 머신으로 커피를 추출할 경우 그 차이가 있습니까? 쓰는 머신은.
카페에서 쓰는 그 머신에서는 이제 그 차이가 거의 잘 모를 정도로 이제 발전이 많이 됐고요.
네. 네네.
근데 집에서 쓰는 머신 같은 경우에는 커피에 담는 정도나 분쇄 정도나 이런 것들만 명확하게 한다 그러면 차이를 극명하게 낼 수 있는.
일단 전자동 머신에서 맛이 떨어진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에 가장 큰 이유는 압력 때문이거든요.
네네.
커피 매니아층들이 머신을 구매할 때 하는 게 뭐냐면 머신을 구매해서 펌프를 교체한다든지 스팀을 교체한다든지 해서 힘을 끌어올린 후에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가정용 머신에도 압력을 바꿀 수 있어요?
펌프를 교체를 해요.
해줘요?
해주는 업체가 있어요.
아, 진짜?
네네. <laughs> 네.
그 정도로
네. 그래도 펌프 압력 교체 안 해도요, 맛있게 잘 나오긴 합니다.
카페에서 쓰는 머신은 옛날이랑 할 때 그 차이가 없다고 하면 바리스타님의 기술이 별 필요가 없는 거.
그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다들 요즘 로봇도 나왔잖아요.
네네네.
네, 로봇 바리스타가 라떼 아트도 하는 시대라서 이제는 <laughs> 그 머신들을 실제로 한번 구동을 해보고 이 움직임이나 커피의 결과물을 보면 기분 좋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네네. 네.
아, 저 같은 사람들은 어떡하라고 이런 걸 수입하세요라고 하지만 이들이 못하는 걸 저희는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에스프레소 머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지런해야 된다 하셨잖아요. 그래서 관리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 관리하는 어떤 효과적인 팁이 있을까요?
이제 가정용으로 사용하는 머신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히 설거지하는 것처럼 똑같이 커피 기구들도 설거지를 하시면 되는데 그때 사용하는 게 세제잖아요.
네네.
보통 초보 홈카페 하시는 분들은 커피 전용 세제를 사가지고 그냥 이렇게 알약채로 혹은 가루채로 물에다가 불려서 닦으시거나 하거든요.
네네. 네.
근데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그 가루약도 물에 잘 녹은 상태에서 세척을 해야지만 잘 닦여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머신이나 기구 같은 거 사용할 때, 청소할 때 알약이나 가루를 일단 뜨거운 물에다가 최대한 다 녹여서 물비누 형태로 만든 상태에서 이제 세척을 하면은 훨씬 더 빠르게 효과적으로 닦을 수가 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일단은 부지런해야 되고, 그렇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이제 고유리 바리스타님이 알려주신 그 방법을 통해서 잘 씻으면 될 것 같습니다.
커피 먹으면 잠 잘 못 자요. 밤에 잘 때는 귀신까지 만날 정도거든요.
이런 분들은 커피 드시면 안 돼요.
<laughs> 전에 부상으로 받은 에스프레소 머신은 친구 줬고요.
그러니까 머신은 없는 거잖아요.
아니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그냥 프라이팬으로 로스팅할 수 있냐 뭐 이런 질문 하셨거든요.
로스팅이 잘 됐는지를 보는 판단보다는 일단 연기가 많이 나요.
네네. 네네.
그 이물질 또는 이제 껍질 이런 것들이 날리기 시작하거든요. <laughs> 네.